내 가족에게 틱 증상이 나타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단계, 틱이라고 단정 짓지 말고 일단 신체 컨디션을 체크해 줍니다. 눈을 깜빡인다면 먼저 안과에 가서 알레르기성 결막염 혹은 아랫눈썹으로 인한 찔림으로 인한 간지러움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진단을 받았으면 이것에 집중하면서 치료를 받으면 됩니다. 두 번째 이 단계, 신체 컨디션 검진에서 별 문제가 없다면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마음의 상태, 집의 심리적 환경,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심리적 공간 등에 대하여 질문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심리상담센터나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종합심리검사를 통한 객관적 프로파일을 가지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의 의미를 잘 설명해주고 가이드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단계, 틱의 경우 틱 전용약이 없기 때문에 불안을 낮추어주는 항불안제를 처방합니다. 심한 틱 증상으로 인하여 틱으로 진단을 받았다면 정신건강의학에서의 의학과에서의 약물 복용, 그리고 심리상담센터에서의 심리치료를 함께 병행하면서 부모님들께는 부모교육 및 부모 코칭을 해드리면서 협력적 접근을 해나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미술관을 사랑하고 동네 공원을 어슬렁어슬렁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 현직 심리치료 교수 노남숙의 틱 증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